그 뭐, 뭐 남자친구랑 헤어지면 막 몇 날 며칠 술도 퍼먹고 막 울고 이랬었는데 참 부질없지. 부질없어. 어. 그런, 아, 진짜 술이 아깝다. 어? 그런
이번 연도만 쌍년들한테 머리를 세 번 쥐어뜯겼다고. 어? 맨날 노상고 사람 머리 벗겨져 이런 거를 보고 있으니까 정작 중요한 말은 듣지도 않잖아.
달려 로보트야 나라 나라 태권브이 정의로 뭉친 준업 로봇 태권 용감하고 씩씩한 우리의 친구 두 발을 곧게 앞으로 뻗어 적진을 향해 하늘 나르면 멋지다 신난다 태권브이 만만세 무적의 우리 친구 태권브이.
One, two, one, two, three, four.
Two, one, two, three, four.
가끔 저도 이렇게 산에 올라오잖아요. 그러면은 아, 진짜 많은 사람이 살고 있구나. 어. 정말 많은 건물들이 있구나. 막 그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 음. 아니 뭐 그러잖아. 어렸을 때는 어, 친구들하고 뭔 조금 사소한 일만 있어도 뭐 쪽팔려서 죽을 것 같고 당장 뭐 내 그냥 울타리에 있는 사람이 다인 것 같지만 정말 많은 사람이 살고 있지 않습니까? 어. 그리고 그 사람들하고 영원하지도 않아. 또 보면은. 저도 뭐 어렸을 때 막 진짜 친구, 친구들하고 의리 때문에 막 가출도 했었거든요. <laughs> 걔네 생사도 몰라. 어? 그렇게 막, 아니 뭐 어른들이 못 놀게 해가지고 막 같이 도망도 가고 그랬었는데 생사도 모르고, 예. 그게 별거 아니더라고 그냥. 어? 그리고 뭐, 뭐 남자친구랑 헤어지면 막 몇 날 며칠 술도 퍼먹고 막 울고 이랬었는데 참 부질없지. 부질없어. 어. 그런, 아, 진짜 술이 아깝다. 어? 그런 새끼 때문에, 어? 술을 퍼먹고 <laughs> 울고, 어, 눈물이 아깝다. 눈물이 아까워. 어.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러니까 음, 멀리, 멀리서 내다보면은 참 그냥 좁게 생각했던 게, 어? 되게 크다고 생각했던 게 이렇게 좁게 보이기도 하고 그러거든. 그런 마음을 좀 가지라 이거지. 응. 뭐 십선비 같은 소리냐? <laughs> 뭐 참 산을 올라다 보면은 참, 참 이 같은 하늘, 서울 하늘 아래인데도 여기 봐봐. 여기는 하늘 되게 파랗지. 봐봐라. 저기 강남 보이냐? 강남에도 지금 미세먼지 속에서 죽어나가고 있어 지금. 응. 우리 강남 아가들은. 저기 완전 지금 뿌예. 응. 저기 빨리 공기청정기를 강남에, 강남 건물에 하, 하나씩 다 놔, 놔드려야 되겠어 지금. 우리 강남 아가들은 소중하니까. <laughs> 거기도 한 맺힌 동네라. <laughs> 아무튼. 음. 그러니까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 이제 다 산을 올라오다 보면은 여기 봐봐요. 아직도 눈이 쌓인 데가 있고, 아직도 이렇게, 어? 진짜 한여름처럼 소나무가 우거진 데도 있고, 이제 뭐 잎사귀가 다 진 데도 있고, 요 그냥 어? 한 산인데 사계절이 다 있어. 한 산인데도. 신기하지 않아요? 그냥 마치 인생이 그런 것 같아서 그냥, 응? 올라갈 때도 있고 내려갈 때도 있고 좀 험한 길이 있을 때가 있고 좀 편한 데가 있기도 하고, 응? 참 푸르를 때도 있고, 어? 다 메마를 때도 있고 그냥 그런 것 같아요. 응.